안녕하세요. 자식 대신 알려드림입니다. 오늘은 퇴직 후에도 나 아직 일할 수 있는데 근데 뭘 해야 하지? 이런 생각으로 막막함을 느끼고 계신 분들을 위해 준비한 영상입니다. 무작정 새로운 일에 도전하자니 불안하고 자식에게 묻기엔 괜히 미안하고 막상 인터넷을 뒤져봐도 내가 할 수 있는 게 뭔지 잘 모르겠고 그래서 오늘은 오십 대 이후에도 충분히 도전 가능한 현실적인 일자리 탑 파이브를 준비했습니다. 어떤 일을 하는지는 물론이고 어떻게 하면 구할 수 있는지, 어디에 문의해야 하는지까지 하나하나 상세히 알려드릴게요. 일. 시니어 케어 도우미 요양보호사. 이 일은 어떤 일일까요? 어르신 댁에 방문해서 가벼운 가사 보조, 식사 챙기기, 산책 동행, 말벗 등의 일을 하는 직업입니다. 정부에서 지원하는 장기요양보험 제도 덕분에 지속적인 수요가 있는 직종입니다. 어떤 분께 추천드릴까요? 누군가를 돌보는 것에 두려움이 없으신 분, 따뜻한 말 한마디를 나눌 수 있는 분, 시간 조절을 원하시는 분. 일의 장점은요. 시간 선택이 유연하고 가까운 지역으로 배정되며 감정노동이 적습니다. 게다가 평균 월수입도 백만 원 이상입니다. 자격이 필요할까요? 네. 요양보호사 자격증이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지역 보건소, 노인복지관 등에서 국비 지원으로 수강 가능한 과정도 많고 교육 기간도 약 삼에서 사 주, 비용도 삼십만 원 안팎입니다. 구직은 어디서 하나요? 지역 노인복지센터, 방문요양센터, 워크넷 사람인, 잡코리아 등 포털 사이트. 이. 학교 돌봄 전담사 급식 도우미. 이건 어떤 일일까요? 초등학교에서 아이들을 방과 후에 돌봐주는 보조교사 역할 또는 학교 급식을 도와주는 급식 보조 업무입니다. 어떤 분께 추천드릴까요? 아이들을 좋아하시는 분, 일정이 규칙적인 걸 선호하시는 분, 방학 동안은 쉬고 싶은 분. 일의 장점은요? 공공기관 소속으로 신뢰감이 높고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 파트타임 근무가 많으며 방학은 대부분 휴무라 여유롭게 쉴 수 있습니다. 자격은 필요한가요? 별도 자격증은 필요 없습니다. 지역교육청 공고에 따라 간단한 연수만 이수하면 지원 가능합니다. 구직은 어디서 하나요? 거주 지역교육청 홈페이지 채용 공고, 지방자치단체 홈페이지, 학교장 추천을 통한 공개 채용 공고 또는 일자리 지원센터, 주민센터 문의. 삼. 물류센터 분류 보조 택배 분류 아르바이트. 이 일은 어떤 일일까요? 물건을 나르는 게 아니라 택배 상자를 분류하고 라벨을 붙이고 컨테이너에 실어주는 보조 업무입니다. 어떤 분께 추천드릴까요? 일정한 활동량을 원하시는 분, 단기간에 돈을 모으고 싶은 분, 새벽이나 야간 근무가 가능한 분.
이 일의 장점은요? 하루 단위 또는 주 단위 단기 알바가 많고 하루에 오만 원에서 십만 원도 받을 수 있으며 체력이 받쳐주면 꾸준히 일하기도 좋습니다. 구직은 어디서 하나요? 알바몬, 알바천국, 사람인 등 앱이나 웹사이트 쿠팡플렉스, 마켓컬리, 에스에스지 물류팀 등 자사 채용 페이지, 지역, 고용복지 플러스 센터에서도 연결해줍니다. 사. 공공일자리 지자체 근로사업. 이 일은 어떤 일일까요? 지역 주민센터나 시청 등 공공기관에서 교통지도, 환경정비, 도서관 보조, 공공시설 관리 등 다양한 업무를 수행하는 일입니다. 어떤 분께 추천드릴까요? 행정적이거나 조용한 업무를 좋아하시는 분, 주중에 일정한 시간 일하고 싶으신 분, 너무 육체적이지 않은 업무를 원하시는 분. 일의 장점은요? 공공기관 소속이라서 안정감 있고 시간당 급여가 명확히 정해져 있으며 계약이 확실해서 꼼꼼하게 일하시는 분께 적합합니다. 근무 시간은 보통 주 십오에서 이십 시간, 월 육십만 원에서 팔십만 원 수준입니다. 구직은 어디서 하나요? 시청, 구청, 주민센터에 직접 문의, 노인 일자리 종합 포털, 시니어클럽에 등록해도 정보를 받을 수 있습니다. 오. 마트 계산원 고객 응대직. 이 일은 어떤 일일까요? 대형 마트나 슈퍼에서 계산대에서 계산 업무, 상품 정리, 고객 응대 등을 하는 일입니다. 어떤 분께 추천드릴까요? 손님 응대에 익숙하신 분, 깔끔한 환경에서 일하고 싶으신 분, 장기 근무를 원하시는 분. 일의 장점은요? 근무 매뉴얼이 잘 갖춰져 있어 어렵지 않고 정규직 전환 가능성도 있습니다. 고정적으로 수입을 얻기에 매우 안정적입니다. 구직은 어디서 하나요? 이마트, 홈플러스, 롯데마트 등의 채용 페이지, 사람인, 잡코리아 등 취업 사이트, 근처 매장 내 구인 공고 붙은 곳에 직접 문의도 좋습니다. 퇴직 후의 삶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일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다섯 가지 일자리는 실제로 많은 분들이 도전하고 지금도 일상을 회복하고 있는 분야입니다. 구직에 너무 두려움을 갖지 마세요. 정보만 정확히 알고 있다면 그 다음은 한 걸음만 내딛는 용기면 충분합니다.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자식 대신 꼼꼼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